네, 안녕하세요. 서 작가의 인문학 톡톡 서 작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소시오적 정신병은 약이 없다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일단은 소시오패스는 이제 많이 여러분 아시고 또 제 에이아이 영상으로 소개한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피해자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럼 피해자의 유형을 살펴보기 전에 서 작가는 소시오패스의 어떤 점이 가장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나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지속적이에요. 이게 한 사회나 개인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엄청 큰 거죠. 결국 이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이나 즐거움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익이 없으면 절대로 이런 짓을 하지 않죠. 물론 우리도 이익이 있어야만 하는 건 또 인간의 어떤 본능? 본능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 사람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해로운 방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타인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제 제가 이거를 공부를 하면서 또 참고할 책 같은 거는 여기 이렇게 지금 뜰 텐데, 요 책은 제가 도서실에서 읽고 괜찮다고 생각을 한 책이니까 읽으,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피해자하고 가해자가 있는데, 가해자는 이제 소시오패스죠. 반사회적 인격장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격이라는 게 사회를 망치는 데 쓰이는 거죠. 개인을 망치는 인격장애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사회성 인격장애라고 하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타인의 권리를 장시간 무시하거나 침해합니다. 그러니까 단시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끝이 언젠간 끝이 나냐면 결국은 피해자가 죽거나 이용 가치가 없을 때까지 빨아 제끼는 게 이게 이제 소시오패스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피해자는 한마디로 말해서 먹잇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양분이 많다는 겁니다. 예. 일단 양분이 많아야지 쭉쭉 뽑아낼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서 작가가 생각하는 피해자의 유형은 어떤 식인가요?
세 가지 피해자의 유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상대해 보기에는 너무 위험하지만 양분이 엄청나기에 위험을 무릅쓰고 가해자가 달려드는 피해자, 둘째는 양분을 빨아먹어도 어딘가 호소할 길이 막막한 피해자, 셋째는 자신들이 빨아먹히는지도 모르고 세뇌된 피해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피해자의 경우에는 가해자가 상대하기에는 버겁거나 위험한 존재이지요. 예를 들면 도널드 트럼프 같은 경우를 말할 수 있죠. 그러나 이 사람과 사진 한 장만 찍어도 위상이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협상 조건을 가지고 양분을 빨아먹기 위해 달려드는 소시오패스의 끝판왕을 보셨을 겁니다.
근데 그럴 경우에는 그 피해자가 나중에 알고 이 가해자에게 더 큰 벌이라든지 힘을 쓸 수 있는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피해자의 유형입니다. 소시오패스들이 가장 거슬려하고 이용해먹고 싶어하는 피해자들입니다.
근데 대부분은 뭐 소시민이라고 할 수 있고 이제 권력 구조에서 하위 개념이죠. 왜냐하면 억울한 데 가서 호소할 수가 없으니까. 이 소시오패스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는 아무 생각 없이 세뇌당하는, 그러니까 뭐를 해도 거짓말인 거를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관심이 없거나 아 거짓말인 거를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거짓말을 하다 보면은 아 저게 거짓말이구나. 아 이건 이상한데 내가 조금 공부해 보거나 알아보니까 아 이건 아닌데? 라고 느낌, 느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돌이키거나 용, 후회하거나 이렇게 되는데,
그러나 소위 개딸이라고 말하는 세뇌당한 피해자들, 그들이 가장 문제입니다. 여러분 파블로프의 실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공산주의를 실행하기 위해, 다시 말해서 공산주의 사회에서 몇몇 공산주의자들이 다수의 민중, 프롤레타리아를 쪽쪽 빨아먹기 위해서 칠백 마리의 개를 이용해 실험을 한 것을 말합니다. 식량 배급을 통제하여 사람들을 세뇌하기 위한 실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개의 목에다가 튜브를 넣죠. 그러니까 일단 상처를 줘야 됩니다. 이렇게 개의 목에다 튜브를 넣는다는 거는 누군가에게 일격을 가하는 거예요.
아니면 일격을 가하는 척 하면서 그 사람에게 그런 공포와 어떤 거짓으로 선동을 하는 겁니다. 이 튜브가 들어가면 먹이를 줄 때마다 침액이 나와요. 근데 나중에는 먹이를 안 주고 종만 울려요. 그런데도 침이 나와요. 왜냐하면 세뇌를 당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돌이킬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소시오패스의 피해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결국 파블로프가 실험했던 개들은 죽임을 당했어요. 왜냐하면 필요가 없잖아요. 실험하고 나면. 그러니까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요약 들어갑니다. 소시오패스는 자신의 잘못된 인격적 장애로 지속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는데 개인뿐이 아니라 사회를 망친다. 이런 소시오패스의 피해자들은 양분이 많은 우수한 사람들로 물론 그 중에는 세뇌를 당해 소시오패스가 무엇을 하든 믿어버리고 하위 개념의 기생충이 되는 경우도 있다. 가장 심각한 건 자신이 세뇌를 당한 건지 모른다는 것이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문학적 또 우리가 생각할 거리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